자, 가보자, 얘들아. 이거 많이 어렵진 않아. 붉은색의 N송이, 노란색 5송이, 주황색 3송이가 있는데, 자, 가보자. 붉은색을 3송이를 뽑아야 된대. 순서 상관이 없나봐. 꽃다발이니까 뭐 뽑는 순서 상관이 없나봐. 그럼 붉은색에 N송이 있으니까 너희는 N개 중에 얘들아 몇 개를 뽑으면 되는 거야. 3송이를 뽑기만 하면 되는 거지. 순서가 상관이 없어요. 곱하기. 노란 꽃 5송이 중에 2송이를 뽑기만 하면 될 거고, 주황색은 3송이 중에 1송이만 뽑으면 될 거니까 얘가 지금 몇 나온다 라고 해서 120 나온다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맞아? 그러니까 상당히 간단하지. 이거는 식 자체가 위에 게 어떻게 보면 어려울 수가 있고. 그래서 5C 2는 10, 그 다음 얘는 3. 그럼 30이니까 약분하면 몇 되는 거야? 4가 되는 거 맞아? 4C 3이 4지. 그래서 n은 몇 되는 거야? n은 4가 이렇게 되는 거야. 알았지? 무슨 말인지. 이런 n값은 너희가 그냥 어느 정도 좀 때려 맞춰서 좀 구해줬으면 좋겠어. 수식으로 맞고 인수분해도 풀지 않았으면 좋겠고.